안녕하세요. 세종미술협회에서 진행하는 와이파이 미술관 일일 리포터 전미라입니다. 오늘은 양은진 작가님 작업실에 왔는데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현재 작가님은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십니까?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네. 저는 그 치유하는 미술, 미술치료 작가, 지니 작가입니다.
예.
저는요, 그 미술치료적인 그 작업을 그 예술적인 그 승화 결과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메시지를 담기 위해서 작가님께서는 어떤 방식과 어떤 재료로 표현하고 계신가요?
글쎄요. 제가 오늘 선생님 컬러가요, 약간 그린 계열의 굉장히 채도가 낮은 컬러로 입고 왔는데요.
아, 예, 예.
제가 그 선생님을 딱 봤을 때 오늘은 약간 그런 그린 컬러, 네, 옷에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회색 톤이 조금 떠오르거든요.
네. 아, 예.
네, 그러면 저는 그 컬러를 떠올려요. 네, 그러면 그 컬러를 먼저 생각하고, 네, 작업을 이어가는데요. 처음에 시작은 곡선을 먼저 그립니다. 네, 그러다가 어떠한 형태를 그리겠다는 의도 없이 굉장히 리드미컬하게 굉장히 선을 그어 나가요. 네, 그러다가 다시 한번 선생님을 떠올려요. 네, 아, 이 선생님은 어떠한 외침이 있을까? 네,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이미지를 가지고 저는 그 컬러를 입히고 다시 형태를 그려 나가는, 네, 이러한 그 반응 작품으로 제가 느끼는 그런 반응 작품을 그림으로 이어나가는 이러한 형태의 그 방식으로 쓰고 있고요.
네. 아, 예.
그림에 쓰고 있는 그 재료는요, 굉장히 그래서 다양합니다. 현재는 그 아크릴 물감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긴 하지만 꼭 국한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그 미디어를 혼합하거나, 네, 혼합 재료를 많이 사용해서, 네, 쓰고 있는 편입니다.
예. 예. 제가 선생님 작품을 보니까 이렇게 화면에 다른 재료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 제가요, 현재 지금 또 개인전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떠한 그 당신 탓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작품이 있어요. 네, 갤러리에 가면.
아, 예.
네, 그런데 그 안에 그 붕대를 썼어요. 네, 붕대의 의미가요. 저는 처음에 시작은 자기 치유 과정의 작업을 했지만, 네, 이후에는 그러한 감정에 대한 그 반응 작품을 하다 보니까, 상대방에 대한 그런 감정 대리인, 네, 제가 감정 대리인의 역할로 붕대를 감아줘서 당신을 치유해주고 싶어요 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 붕대라고 하는 그 재료를 썼습니다.
앞서 미술치료 작가라고 본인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미술치료가 선생님 작업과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꼭 미술치료 작가다라고 해서 한정 지을 게 아니라 그 미술치료적인 그런 활동들이 예술적인 활동의 그 연장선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저는 그렇게 믿고 있거든요. 제 전공은 원래 그 서양화 전공입니다. 네, 하지만 우리 예술가들이 분명히 작업을 하고 무언지 모르게 행복감을 느낀다거나 한다는 건 분명히 그 안에서 그 예술이 갖고 있는 힘이 있다. 네, 그게 이제 승화적인 결과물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삶에 굉장히 큰 힘이 됐고 또 앞으로 또 제가 그 나아가야 되는 하나의 방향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미술치료가 제 삶에 미친 거는 아트 백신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작가님께서는 작품을 통해서 건네는, 전달하려는 메시지가 있겠죠? 그게 무엇입니까?
네, 지금 현재는 예전에는 그 불완전한 입술 변형 이미지로 작업을 했다면, 현재는 그런 감정 컬러와 관련돼 있는 그 내용들을 입술 변형 이미지로 같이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안에요, 관계 맺는 거, 네, 사람들하고의 그런 관계 맺는 거라든지 소통과 관련돼 있는 내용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가님이 향후에 작업하려는 방향성에 대해서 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분명히요. 제가 오늘 소개할 때요, 치유하는 미술, 그리고 미술치료 작가, 지니 작가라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네, 분명히 그 치유한다라고 하는 건요, 작가뿐만이 아니라 일반 그 모든 사람들도 같이 치유하는 어떤 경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술을 통해서 심리하고의 연관관계를 살펴보고요. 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자신을 바라보는, 네, 그래서 건강한 휴식과 같은, 네, 그러한 작업을 앞으로 이어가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이지니, 지니 작가 양은진입니다. 이번 소개해야 될 작품은요, 푸른 꿈이다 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안에는요, 블루 컬러, 그 다음에 흰색 컬러를 주로 많이 썼습니다. 인간 내면의 감정의 그 우울과 관련된 감정, 그리고 그 안에 담겨 있는 희망과 꿈과 관련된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요. 중간 그 사람 이미지가 관찰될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작은 이미지로 숨겨 있는데요. 그 안에 어떤 외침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작품 보면서 어떠한 그 숨겨져 있는 컬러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